여러분 안녕하세요. 밤사이 이더리움 가격이 수직 상승하면서 관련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같이 살펴보시죠. 먼저 코인텔레그래프의 기사입니다. 이더리움이 천사백이십팔 달러를 넘기면서 이천십팔 년에 최고가를 다시 썼다는 내용입니다. 알트코인 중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이더리움이 마침내 달러 기준 최고가를 경신했다고 하는데요. 기사에서 밝힌 천사백이십팔 달러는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인 비트스탬프 기준이라고 합니다. 암호화폐는 거래소마다 가격이 조금씩 상이한 만큼 최고가 기준도 다릅니다. 아이씨오 애널리틱스가 각 거래소별 전 고점을 분석했는데요. 이에 따르면 크라켄에서는 천오백구십오 달러, 우리 돈 백칠십오만 원이 전 최고가라고 합니다. 전체적인 평균 전 최고가는 천사백삼십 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아직 국내 기준 전 고점을 달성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빗썸에서는 이더리움이 이백삼십사만 원에 거래됐고요. 업비트에서는 이백사십삼만 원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에도 국내 전 고점이 해외보다 많이 높았었는데요. 이달 초 가격이 급등하면서 국내 해외 모두 신고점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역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사인데요. 이더리움 이 점 영에 약 사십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이 예치돼 있다고 합니다. 이날 이더리움 이 점 영에 예치된 이더리움은 총 이백칠십만 개로 달러 환산 가치는 삼십팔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더리움은 지분 증명 기반의 새로운 블록체인 이더리움 이 점 영을 개발했습니다. 어, 이더리움 탄생 이후 문제로 드러났던 속도, 확장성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더리움 이 점 영이 개발됐는데요. 현재는 우리가 사용하던 기존 이더리움에서 새로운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 교체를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업계에서는 약 이 년 뒤면 모든 교체 작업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이 점 영에서 암호화폐를 주고받는 거래는 할 수 없습니다. 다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암호화폐 이더리움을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 전송해서 검증자가 되고 이에 따른 보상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폴카닷, 카르다노에 이은 세 번째로 staking이 많이 된 암호화폐가 됐습니다. 다음은 규제 이슈입니다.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초대 재무장관으로 지명된 재닛 옐런이 암호화폐의 자금 세탁 방지에 대해 관심을 표했습니다. 현지 시간 십구 일에 열린 청문회에서 그는 암호화폐 등 새로운 기술을 이용한 자금 세탁 및 범죄 자금 사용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옐런은 암호화폐 반대 인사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일각에서는 어, 암호화폐 가격의 상승세가 재닛 옐런이 수장으로 있는 규제 당국에 더 많은 조사를 불러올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으로 지명된 게리 겐슬러 엠아이티 교수는 학교에서 블록체인을 강의하는 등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에 매우 친숙한 인물입니다. 이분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고 요분이 게리 겐슬러 교수입니다. 암호화폐 가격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코인마켓캡 기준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한 삼만 육천오백사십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전일 대비 십사 점 영육 퍼센트 오른 천삼백구십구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강한 상승세를 보이다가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플은 이날 코인베이스 상장 폐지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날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오른 영 점 삼공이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라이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도 전일 대비 칠 퍼센트 이상 가격이 올랐습니다. 새해 들어 가격부터 규제까지 암호화폐 시장에 여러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함께 지켜보시죠.